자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. KUZE Entertainment의 민셔츠라고 합니다. 일단 저 같은 경우는 KUZE Entertainment 들어온 계기 같은 경우는 KUZE Entertainment를 처음 봤을 때 저의 소속이라고 생각을 하였으며 그 소속사에 들어갔으며 지금 활동 중인 소속사가 KUZE Entertainment며 어, 많은 도움을 받았고요. 어, 제가 지금 활동하고 있는 유튜브 채널은 게임과 먹방 이런 게, 어, 운영을 하는 채널이며 저의 구독자, 총 구독자 수는 팔백팔십삼 명입니다. 네, 좀 있으면 천 명이 가겠죠? 네, 그리고 어, 제가 주로 찍는 영상은 마인크래프트 모, 저 같은 나이, 일단 제 나이는 이천십칠 년 기준으로 열네 살이며 어, 중일이에요. 예, 중학생 일 학년. 엄청난 도움을 받았습니다. 이상 민셔츠 유튜브의 민셔츠였고요. 저의 유튜브 많이 사랑해주시고 KUZE Entertainment도 많은 관심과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